안녕하세요. 잠탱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여성분들을 위한 가성비 중고차 시간입니다. 3부작으로 준비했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차량 딱 한 대만 보여드릴 거고요. 어떤 가성비 차량인지 한번 같이 보시죠. 현대 아반떼 AD고요. 1.6 GDI 스마트 스페셜 등급입니다. 15년식, 그러니까 16년형이긴 한데 15년식에 10만 킬로 탔습니다. 가격은 930만 원입니다. 연식은 뭐 대충 한 9년 정도 됐고요. 10만 킬로 탔다라고 하면 1년에 한 1만 킬로 정도밖에 타지 않은 아직 한창 더 탈 수 있는 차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험 이력 먼저 보시죠. 이 차량은 소유자 변경 횟수가 1회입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내차 피해 내역 같은 경우에는 40만원, 40만원 이렇게 작은 사고가 있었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런 작은 사고라고 보여지고요. 외판 교환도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교환도 없습니다. 외판 교환이 없으면 뭐 안에 프레임이나 뼈다구를 먹었을 수가 없고요. 쉽게 얘기해서 이 차는 주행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차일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누유도 없다라고 나와 있네요. 이 차량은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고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정말 많이 찾으시는 차량인데요. 국산 차이고 너무나 많이 팔린 차이기 때문에 정비하거나 수리하는데 그런 부담이 정말 1도 없습니다. 엔진오일만 잘 교환하고 소모품 교환하시면서 잘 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반떼 신차를 구매하시는 것도 뭐 전 나쁘게는 생각하진 않지만 가격이 이제 꽤 비싸잖아요. 거의 뭐 한 2,500만 원 그 정도는 줘야 이제 좀 옵션도 좀 괜찮은 그런 차를 구입할 수 있는데 930만 원이면 금액적으로도 아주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흰색이고요. 디자인이 일단 너무 이쁩니다. 심플하면서도 좀 날렵해 보이고 귀엽기도 하면서 정말 괜히 많이 팔리는 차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실내 굉장히 단정하고요. 깔끔합니다. 거의 뭐 한 10년 가까이 된 차지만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죠. 실제로 뭐 키로수는 그렇게 연식에 비해 많지 않으니까요. 뭐 거짓말 조금 못해서 거의 그냥 새 차를 받아서 타는 기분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 스페셜 등급이어서 뭐 옵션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보시면 열선 핸들이 있고요. 뭐 전동 트렁크 이런 건 없지만 HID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같은 뭐 주행 보조 옵션 같은 거는 빠져 있지만 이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주차 감지 센서는 뒤에 있고 후방 카메라 달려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에 오토 라이트 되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smart cruise control 이런 건 없는데 뭐 이런 것도 그렇게 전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스마트 키에 블루투스 다 되고요. 열선 시트는 앞에만 있습니다. 이 정도면 기본적인 주행하시는 데는 뭐 큰 불편함이 없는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가 될 수 있다. 첫 차를 구매하시던가 아니면 사회초년생분들 그리고 여성분들이 타시기에도 이게 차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뭐 운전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10만 킬로가 넘은 차를 뭐 어떻게 타냐라고 생각하실 분이 뭐 여성분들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차는 기본적으로 관리만 어느 정도 조금 한다면 20만 킬로 넘게도 충분히 탈 수 있고요. 특히 이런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정비하고 뭐 수리하고 관리하는데 그렇게 뭐 돈이 많이 들지도 않고, 쉽게 얘기해서 엔진 오일만 제때제때 교환하시면서 타시더라도 이 차 20만 킬로는 기본으로 찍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아반떼의 정말 큰 장점은 감가를 잘 안 맞는 편이다 라는 건데요. 이 차가 지금 9년이나 된 것 치고는 생각보다 감가를 많이 안 맞은 상태입니다. 원하시는 대로 이 차를 그냥 쭉쭉 타시다가 뭐 4년, 5년 정도 타시다가 되파셔도 아무리 못해도 한 300, 400만 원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렇게 짧게 아반떼에 관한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성분들을 위한 가성비 중고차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능하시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안녕.